아, 얘 놀러 와요, 계속.
아, 딸기 언제 뜨는데?
어? 어?
딸기 안 떠. 딸기 30분이야.
어?
그
아니, 그리고 부모가 있는데 딸기를 뭐.
아, 자, 프리한테는 힘 10 주고 표도한테 마력 줘야 되는데. 아씨.
뭐 쓰잘데기 없는 짓 하면 마음의 편지 수리하는 수밖에 없.
새 크루세이더 구해버린다.
예? 예?
얼굴로 돌아가고 싶어 너?
예?
너 한 시간 족뱅이 치고 경험치 30만 먹고 싶어?
예?
너 포션만 쓰고 그냥 가고 싶어?
아유, 좋은 거 준다 해도 지랄들이네. 아이씨.
<laughs>
내가 뽑아준다고.
그니까 이상 뭘 더 해줘.
야, 프리 내가 힘 뽑아줄게. 어?
와와.
내가 힘 딱 준다니까? 아이, 씨발. 아이씨.
아니, 나무꾼이 있어요, 여기.
내가 힘 뽑아줄게.
열매를 설이에요.
아이씨.
뭐람?
아, 힘이 안 뜨네.
어?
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
지금 제 자리 와서 하고 있는데요?
어?
야, 표도. 야, 내가 마력 뽑아줄게.
아, 저 꺼지라고.
내가 마력 준다니까?
아니, 중앙 제니만 밀어요.
아이, 딱 기다려봐.
중앙에 한 마리가 있어요, 여기.
딱 기다려봐. 와! <laughs> 야, 먹어, 먹어. 먹어! 아! <laughs> 야, 내가 전 서버 씨발 마력 1위 표도 만들어줬다. 고마워해라. 어떤데 마력?
지련?
이제 오지 마. 이제 목표 이뤘으니까 오지 마.
뽑기 운 개지렸지. 어?